생명이만나 이백이십사. 기도로 인하여 죽음을 면함. 성경 말씀 마가복음 구 장 이십구 절. 예수님께서 말씀하셨다. 이런 종류의 것은 기도 외에는 그 어떤 것으로도 쫓아낼 수 없습니다. 중국의 왕독초 형제는 상해의 치과 의사로 신실한 그리스도인이었습니다. 일본군이 상해를 점령했을 때 그는 피난하기 위해 일본군이 주둔하는 곳을 통과해야 했습니다. 검사관은 부인과 아이들만 통과하도록 허락했습니다. 그는 할 수 없이 혼자 돌아왔습니다. 다음 날 그는 한 친구와 일본군 사령군에 가서 통행증을 신청하며 위험한 곳에서 벗어나기를 기대했습니다. 일본군은 그의 모습을 의심스러워 그를 공터로 끌고 가서 죽이려 했습니다. 그는 곧 영어로 나는 그리스도인입니다. 죽기 전에 이 분의 시간을 주십시오 라고 말했습니다. 일본군은 허락했고 그는 즉시 땅 위에 무릎을 꿇고 눈을 감고 묵묵히 기도하며 자신을 주님께 맡겼습니다. 그런 다음 일어나서 아주 평안하게 총살을 기다렸습니다. 일본군은 그의 이런 모습을 보고는 곧 그를 풀어주었습니다. 죽음에 이르러도 기도를 잊지 않은 것에서 왕형제의 평소 생활을 엿볼 수 있습니다. 아멘.